자, 갑시다, 빨리. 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
좋아요. 아니, 뒤에 막 해서.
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
아,
안녕하세요, 유수연입니다. 오늘은 토익 강사. 아, 오늘은 빼고. 아니, 잠깐만요. 아까 그거 난 괜찮았는데 영어는 떽떽거리는 언어야.
그래서 그거 저는 이제 팁이라고 적어요.
네, 그렇게 말씀해 주셔요. 영어는 떽떽거리는 단어야, 이런 식으로.
그러니까 그 설명 예문까지 들어가지는 못해요.
네.
랜드마크부터 다시 할게요.
여기까지 들어가면 될 것 같고, 100단어로 만든 백과사전 이 멘트가 아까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건데 그래서 짧게 한번 들어갈게요.
오늘부터 하루에 하나씩 해서 100단어로 영어의 백과사전을 우리 마음속에 머릿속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거 멘트 살짝 바꿔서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.
네.
네, 방금 좋았습니다.
가장 무식한 방법이 A, B, C, D 순서로 돼 있는 단어책 있죠. 사전식 단어책. 아, 왜 사전을 외우지? 포기하세요. 네, 포기.
Nope.
아, 가자. 내려가. 내가 내려가.
왜 얼굴 그래도 완성돼 있는데 뭐.
괜찮아. 아니, 몸 상태도 막 그러는데.
아니,
아, 얼굴 다 떴잖아. 얼굴 다 뜬 걸 찍으면 어떡해. 지금. 여기를 새까맣게 칠해야 얼굴 조금만 작아 보여. 제가 다리가 안 짧거든요. 왜냐면 신발이 14cm인데. 그런데 눈도 나쁘거든요, 제가. 그 사람들이 그래. 왜 안경 안 쓰세요? 그러는데 여러분들 공부하는 모습 보고 있으면 안 보이는 게 속편해요. 어깨가 아까 그 옷이 좋았던 점은 어깨가 펴져, 자동으로. <laughs> 근데 이 옷은 안 펴져. 자, 가봅시다. 여러분들의 영어 머리를 만들어드릴 영어 100단어 백과사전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, 방금 멘트.
영어 100단어 백과, 아니, 영어 머리를 만들어드리나? 만들어준다는 게 좀. 아, 힘들어요. 배 안 나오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? 이걸 잘라주세요. 아니, 흐릿하게. <laughs> 여기 흐릿 날려주세요. 여기를 날려주세요. 자, 10분 후에 올게요. 영어로 해보세요. 아, 이거 안 되겠다. 다시요. 욕했다.
나 때는 말이야. 나 때는 말이야. 가장 적절한 단어를 적절한 상황에 적절하게 날려주죠. 정직한 발음으로. 이게 우리가 필요한 영어입니다. 언제든 능숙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영어, 그런 영어의 교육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우리 영어 100단어, 영어 백과사전 교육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거 화려하게 써줄수록 그 사람이 고급 영어를 쓴다고 해요. 보면 자, 이렇게 나눠볼게요. 나는 자, 토익이 한 700만 있으면 돼.